안녕하세요. 오늘 민사소송 침착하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할 법무사 김병준이라고 합니다. 본 강의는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사소송 관련해서 아마 안내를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어, 아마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은 한 번쯤은 뭐 민사소송을 저희가 미수금 채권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는 경우, 근데 거꾸로 오히려 민사 청구를 받는 경우 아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에는 어떻게 저희가 어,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를, 목차를 보시면은 일단은 저희가 청구하는 기준, 그러니까 미수금이 발생했을 때 일반적으로 어떻게 저희가 진행을 해야 되는지 청구자의 입장으로 먼저 살펴볼 거고요. 이제 어, 청구자 입장으로 바, 바라본 관점에서 어, 저희가 만약에 역으로 거꾸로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뭐 일목요연하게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못 받은 돈 청구하기, 아마 그 사업체 운영하시다가 보통 매출, 매출에 대해서 미수금이 발생하는 경우 상대방한테 돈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뭐 금액이 큰 경우에는 바로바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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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변호사라든지 법무사를 통해서 바로 절차 진행한 안내를 진행하시도록 하겠지만은, 소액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크진 않아서 이거를 뭐 변호사 찾아가기도 뭐하고 법무사한테 의뢰하기도 뭐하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좀 간이한 절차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민사적으로 상대방한테 청구하는 방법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민사소송 절차를 통해서 상대방한테 청구를 해야 됩니다. 민사소송 절차는 내가 이 사람 상대방에 대해서 못 받은 미수금 채권, 뭐 대여금 채권 이렇게 있는, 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증빙 자료, 뭐 차용증 아니면은 뭐 세금 계산서 발행 내역 등을 자료들, 자료 등을 토대로 소송으로 청구해서 법원으로부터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민사소송 절차는 기본적으로 보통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비용적인 부담도 있다 보니까 지급명령 절차를 좀 활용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과 민사소송이 뭐가 조금 다른가 라고 한번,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간단하게 말하면 지급명령 신청은, 신청은 민사소송이 좀 간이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지급명령은 원래는 민사소송은 소장을 제출하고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서를 제출하고 이런 법적인 공방을 토대로 어, 어떤 사실관계에 대해서 어, 밝혀내는 절차를 민사소송 절차라고 하는데, 지급명령은 채권자가 채무자로, 채무자한테 뭐 어떤 뭐 미수금 채권이 있, 있, 있다는 내용을 증거를 첨부해서 법원에 신청을 하면은 어, 법원에서 이 서류가 저, 정확하게 작성되어 있는지, 되어 있는지만 확인해서 상대방한테 요 지급명령 신청서를 상대방한테 발송을 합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이 지급명령 신청서를 받고 나서 이 주 이내에 만약에 이의 신청을 하는지 이의 신청 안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절차가 바뀌는데, 만약에 채무자가 이 지-, 채권자로부터 이 지급명령 신청서를 받고 나서 이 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게 되지 않을 경우에는 지급명령이 그대로 확정됩니다. 지급명령이 확정된다는 얘기는, 어, 이 며-, 저희가 민사소송 절차를 통해서 판결문을 받는다라는 효력과 동일시하게 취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빠른 기간 안에 민사소송 절차를 이용하지 않고도, 어, 법 민사소송의 판결문과 같은 효력을 발생할 수 있는 지급명령 절차를, 어, 절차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의 신청을 하게 된다, 된다면은 일반적인 민사소송 절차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나중 뒤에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 지급명령을 시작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 차이점 세 가지, 민사소송과 차이점 세 가지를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은, 어, 소요기간이 많이 짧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급명령 신청서를 법원에다 제출하고 법원에서 이, 어, 민사소송, 어, 지급명령 신청서가 문제가 없다는 서류상으로만 심사, 서류 심사만 간단하게 한 다음에, 어, 상대방한테 통, 송달, 송달을 할 겁니다. 상대방에게 송달을 하고, 만약에 상대방이 아까, 어, 본대로 짧게 있는 이 송달 받는 날로부터 이 주 안에 이의 신청을 하지 않게 되면은 판결문과 같은 효과를 발생하는 지급명령 결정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소요기간이 많이 짧기 때문에 지급명령으로 그 급하게 청구를 하는 경우에, 어, 지급명령을 하시고, 어, 한, 하는데 민사소송보다는 확연한 이점이 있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어, 길게는 한 보통 짧, 어, 짧게는 한 일 개월, 정말 짧게는 일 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보통 평균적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 거를 봤을 때는 지급명령이 확실히 시간적으로 많이 절감을 시킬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이제 비용의 절감이 있는데요. 어, 지급명령은, 어, 소송과 달리, 어, 인지대, 원래는, 어, 아래 표를 보시겠지만은 각 청구하는 금액에 따라서 인지대가 매겨지게 됩니다. 보통 뭐 일천만 원 미만 같은 경우에는 한 몇만 원, 몇만 원 내외일 거고, 만약에 일억 원, 어, 만약에 뭐 소가가 이상이 올라가게 되는 경우에는 그 인지대가 계산 방법에 따라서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아래쪽에, 어, 소가 오억 원의 청구인 경우에 한번, 음, 제가 소-, 일반 소송의, 일반 소송과 지급명령에 대한 인지대의 차이점을 볼 수 있는데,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가가, 소가가 크지 않은, 청구 금액이 크지 않은 경우에는 뭐 몇만 원 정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굳이 뭐 민사소송의 비용의 절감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지만은, 뭐 예를 들어 오억 원 청구인 경우에는 일반 소송, 일반 소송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만 원의 인지대가 발생하고, 지급명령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십분의 일에 대한 인지대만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어, 비용 절감도 많이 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요기간과 비용의 절감의 측면으로 봤을 때도 지급명령이 확실히 좀 유리하다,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급명령보다 이 소송으로 하여야, 하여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지급명령으로 아까 위에 보셨다시피 소요기간도 많이 짧게 진행 가능하고 인지대도 많이 절감이 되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지급명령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민사소송으로 굳이 왜 해야 되냐? 지급명령을 하면 되지 라고 볼 수 있지만은 이 지급명령으로 할 수 있는 절차의 좀 한계점이 좀 이 세, 세 가지 정도 한계점이 있습니다. 일 번 사항으로는 채무자의 인적사항이 이제 불분명한 경우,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채권자, 지인 같은 경우에는 뭐 차용증을 쓰면서 상대방의 이름, 뭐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 인적사항을 기재하기 때문에 저희가 인적사항을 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뭐 일, 일, 일 년의 경우에는 뭐 인감도장을 찍어서 인감증명서를 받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상대방의 신분증을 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뭐 일반적인 뭐 금을, 금전을 빌려주는 대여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제 사업을 운영하시다가 이제 미수금 채권, 거래처 상대방이 미수금 채권이 발생한 경우에는 상대방의 뭐 이름이나 뭐, 어, 사업자 주소지, 사업장 주소지 정도는 알 수 있겠지만은 뭐 주민등록번호, 그다음에 개인 주소지가 뭐 어디인지 여부까지 파악하는 경우에는 뭐 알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에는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하여야지 지급명령 또는 소송 절차를 어, 끌고 갈 수 있는데, 이런 인적사항이 좀 불분명한 경우에는 어, 법원의 사실조회 신청으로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파악해야 됩니다. 상대방 인적사항이랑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성함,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의 사항을 알아야 되는데, 이 상대방이 뭐 사업자, 어, 상대방이 뭐 거래처 상대방인 경우에는 뭐 사업장의 주소지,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 정도는 아쉽기 때문에 거기 세-, 관할 세무서에다가 사실조회 신청 등으로 상대방의 이 신-, 어, 상대방 인적사항을 파악한 후에 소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위에 아까 봤던 지급명령 신청 절차에는 이 사실조회 기-, 어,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급명령 절차는 간이하게 법원에서 상대방에게 송달을 하고, 어, 상대방이 이의하는지 이의하지 않는지 여부만 보기 때문에 사실조회 신청 절차가 없어서, 어, 이런 상대방의 인적사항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어, 판결문을 받는다 하더라도 차후에 상대방한테 청구하는 민-, 아, 강제집행 절차가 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상대방 인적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사실조회 신청을 해야 되고, 사실조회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어, 정-, 정식 절차인 민사소송 절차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채무자의 이제 이의 신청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채무자가 지급명령, 이제 상-, 채권자가 지급명령 결정문을 쓰고, 어, 상-, 법원에서 송달을 해주고 이 주 안에 이의 신청을 하, 어, 안, 하지 않으면은 판결문처럼 지급명령 결정문이 나온다고 했는데, 만약에 채무자가 이의 신청하는 경우가 당연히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럼 채무자가 이의 신청하게 되는 경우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 어, 이의 신청하게 되는 경우에는 일반 민사소송 절차로 다시 넘어가게 됩니다. 민사소송 절차로 넘어간다는 말은 다시 인지대도 아까 십분의 일 납부했던 인지대도 원래대로 인지대도 추가로 납, 추가로 납부해야 되고 소송 절차처럼 다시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기간도 지급명령 신청을 했던 그 기간도 소요가 되고 그 다음에 인지대도 다시 보정해서 넣기 때문에 기간만 소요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혹시나 이제 이의 신청할 게 너무 뻔한 경우, 이런 경우는 보통의 경우에는 뭐 미수금 채권 같은 경우 상대방이 뭐 조금 기다려달라, 뭐 며칠 안에 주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뭐 그냥 상대방이 그 이의하는 것보다는 어 단순하게 시간만 지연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지급명령하는 게 맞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금액 다툼이 있는 경우, 견적서에 작성한 금액에 대해서 상대방이 뭐 불만이 있는 경우, 아니면은 어 일반적인 뭐 그런 채권이 아니라 손해배상 채권인 경우, 손해배상 채권인 경우에는 금액 다툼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 지급명령 신청이 있게 되면은 당연히 이의 신청할 게 뻔하죠. 그럼 이의 신청하게 되면은 다시 인지대도 납부해야 되고 어, 소송 절차로 넘어가기 때문에 소, 어, 소요 기간만 길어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차라리 민사소송을 제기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그럼 거꾸로 채무자 입장에서는 어, 이 지급명령 결정문을 받게 되면은 당황하실 게 아니라 바로 이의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이 기간이 이 주라는 기간이 좀 생각보다 짧기 때문에 지급명령문을 결정 받, 받은 즉시에는 바로 주변의 법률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의 신청 절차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민사소송 절차를 통해서 차근차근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첫 번째 항목이랑 조금 이제 좀 다른 사항이, 채무자의 주소지랑 인적사항은 어느 정도 파악은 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신분증 같은 걸 다 받았, 어, 어, 신분증 받았다기보다는 상대방이 사는 주소지를 알고 있어요. 정확하게 살고 있는 주소지를 알고 있는데, 이 주소지가 주민등록 주, 등본상의 주소가 아닌 경우, 주민등록 주소, 어, 주민등록상 주소가 아닌 경우, 그리고 아니면은, 어, 본인 주민등록상 주소지만은 실제로 여기 안 살고 있는 경우, 안 살고 있는 경우에는 법원이 지급명령 절차로 만약에 상대방의 송달을 이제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 법원의 송달물을 받지 않, 받아야지 이주가 도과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데, 이렇게 송달물을 못 받게 되는 경우에는 지급명령을 진행할 수 없고 다시 법원에 이제 민사소송 절차로 넘어가야 됩니다. 민사소송으로 넘어간다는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 사실조회 신청을 해서 정확한 주소지를 파악을 하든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어, 민사, 어, 주민등록상 주소지에는 등록이 되어 있는 주소지는 파악을 했는데 송달만 안 받는 경우에는 뭐 공시송달 절차라는 걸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절차들도 어, 지급명령에서는 이용, 이용할 수 없고 민사소송 절차를 통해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급명령보다는 소송으로 해야지 당연히 유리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무사와 변호사의 차이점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법무사가 아마 이 민사소송 관련해서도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좀 의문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변호사라면 당연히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법무사 같은 경우에는 민사소송 절차에서 서류를 대신 작성해 줄 수 있는 서류 작성 대행 권한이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소장을 제출한다든지 답변서, 뭐 아까 말씀 지급명령에 대한 뭐 이의신청서, 지급명령 신청서 이런 서류 대행은 법무사가 다 가능하고요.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서류 어, 작성뿐만 아니라 어, 당사자 그분을 대리해서 법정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민사소송 절차로 만약에 금액이 크다거나 민사소송 절차로 법정에 꼭 들어가셔, 들어가야 되는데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변호사를 찾으시는 게 맞으실 거고, 본인께서 직접 뭐 법원에도 뭐 직접 참, 참석하실 수 있으시고 몸서 뭐 사실관계는 당사자가 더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서류 대행만으로 충분하시다 하실 때는 법무사를 이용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사항 한번 보는 사실조회 방법, 아까 이제 상대방 인적사항을 알게 되는 경우에 지급명령을 하는 게 좋다고 했고, 모르는 경우에는 사실조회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사실조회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방법으로 신-, 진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어, 어떤 걸 이제 상대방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외에 어떤 사항은 알아야지 사실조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일반적인 경우라 하면은, 어, 거래처 관계, 어, 미수금 채권 같은 거, 상대방이 거래 관계에 있다가, 어, 상대방이 미수, 금전을 대-, 물품 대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원래 알고 있던 그런 대인적인 관계가 형성된 사이가 아니라면은 사업주의 이름, 사업장의 주소지, 사업자 등록번호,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그 세금 계산서 발행할 때 사업자 등록증을 받기 때문에 이런 정보만 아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차용증을 쓰면서 상대방이 뭐 주민등록번호까지 쓰면은 정확하게 뭐 사실조회 없이 진행이 가능한데, 이렇게 이런 정보만 알고 있는 경우에는, 어, 법원 민사소송 절차를 통해서 사실조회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일단 주요적으로 한 일 번, 이 번, 삼 번 정도가 제일 이제 저희가 사실조회를 할 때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피고의 전화번호를 알 때입니다. 피고라면 상대방이라고, 채무자 상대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는 보통 이제 사업장의 전화번호도 알고 있으면은 어, 그것도 사실조회가 가능한데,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핸드폰, 핸드폰 번호를 알고 있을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지금 국내에는 통신사가 세 개 정도를 이용하는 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통신 삼 사, 삼 사에다가 상대방 그 전화번호를, 어, 인적사항을 이제 알려달라는 내용으로 사실조회를 신청을 할 수 있고, 어, 가입 정보를 토대로 상대방의 이제 인적사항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민등록번호, 주소만 알게 된다면은 법원 절차를 통해서, 어, 민사소송 절차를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방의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를 알 때, 사업자 등록번호를 알고 사업장, 사업장의 주소지를 알 때에는 이제 관할 세무서를 이제 파-, 어, 지정할 수가 있고, 이 관할 세무서에다가 이 사람이 상대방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인적사항을 제공을 했을 거기 때문에 이 인적사항 정보를 알려달라는 내용으로, 어, 사-, 사실조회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관할 세무서를 통해서, 어, 인적사항 정보가 회신이 온다면은 마찬가지로 민사소송 절차를 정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관할, 요즘에는 관할 세무서가 좀 개인정보 보안 때문에 좀 회신을 잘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서 좀 세무서가 관할마다 조금 다른 점이 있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피고의 통장 번호를 알 때, 피고의 통장 번호는 이제 뭐 물품 대금을 입금했던 상대방이 뭐 어떤 주거래 은행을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계좌번호까지 뭐 혹시나 뜨는 경우에는 그 계좌, 통장의 계좌번호랑, 어, 은행을 지정을 해서 그 은행에 가입했을 당시에 그 계좌를 개설했을 당시에 인적사항 정보를 제공했을 거니까 그거를 이제 알려달라는 내용으로 사실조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사 번, 오 번, 육 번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경우이긴 한데 뭐 위에 세 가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상대방에 대한 인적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정보니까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상대방이, 어, 거래처 상대방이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등기부를 누구나 열람 등사 신청을 할 수, 해서 발급받아서 인적사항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사업, 네, 사실조회 신청 절차가 필요 없고 법인 사업자를 상대방으로 했을 때는 바로 지급명령 절차를 이용하시는 게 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사실조회 신청도 다 끝났고, 그다음에 지-, 만약에 지-, 민사 지급명령 절차도 만약에 자, 이 주, 이 주 이내에 이의 신청이 없어서 잘 끝났고, 민사소송 절차, 어, 사실조회 신청도 다 저, 적법적으로 끝내서 판결문을 받았다면은 상대방한테 직접적으로 이제 청, 이제 강제집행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어, 돈을 받아야 됩니다. 어, 판결문만 받는다고 해서 상대방이 돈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임의로 지급해주면 좋겠지만은 상대방이 판결문을 받더라도 지급명령문을 결정문을 받더라도 임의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재산에 대해서, 어, 압류 집행을 해야 됩니다. 압류 집행을 해야 되는지 할 때에는 민사소송 절차를 통한 판결문, 그다음에 지급명령 결정문, 이 두 개, 두 가지 판결문 저-, 형태의 이제 결정문이 필요한데, 이 외에 공정증서라는 게 있습니다. 아래쪽에 공정증서라는, 어, 큰 글씨로 밑줄 친 부분을 보시면은 저희가 판결을 받기 전에 만약 상대방이, 상대방이 혹시나, 어, 미수금 채권, 뭐 일반 대여금에 대해서 아, 내가 나중에 꼭 지급을 해주겠다, 그리고 공정증서를, 공정증서로서 공증을 서주겠다 라고 하면은 이 공정증서도 똑같이 판결문, 지급명령 결정문과 같이, 어, 집행권원으로서 똑같이 나중에 강제집행할 수 있는, 어, 문서가 됩니다.
그래서 굳이 저희가 상대방이 협조가 된다는 전제 하에는 어, 민사소송 법원에다가 지급명령 결정, 어, 민사소송 절차를 하실 필요 없으시고 당사자분들이서 둘이서 동행해서 공증사무실에서 의뢰를 한다거나 어, 저희 법무사를 통해서 공정증서 작성을 의뢰를 한다면은 굳이 번거롭게 민사소송 지급명령 절차 없이 상대방이 나중에 돈을 안 갚는 경우, 공정증서를 써주고도 돈을 안 갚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재산에 바로 어, 절차 법원 진, 절차 진행 없이 강제집행 절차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요 절, 요것도 많이 활용하시면 좋긴 한데, 일반적으로 이것도 일반 뭐 대여금 채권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 써주는 경우가 어, 많이 있는데, 거래처 관계나 뭐 미수금 뭐 거래 관계 있는 경우에는 공정증서를 써주는 경우가 좀 만무하긴 합니다. 그래서 민사소송 절차를 어, 통해서 하는 방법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떤 상대방이 이제 판결문이나 어, 지급명령 결정문이나 어, 그 다음에 공정증서를 받았을 때, 그리고 받고 난 이후에 상대방이 그래도 돈을 갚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상대방의 재-, 재산에 대해서 압류 집행을 해야 되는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재산이 뭐 부동산이 있는 경우, 뭐 거주지 아니면 사업장 주소지가 본인 소유의 건물인 경우에는 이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강제 경매 절차를, 통, 절차를 통해서 강제 집행 신청이 가능합니다. 강제 집행, 강제 집행 절차를 신청을 하면은 법원에서 경매를 주관해서, 어, 법, 뭐 법원에서, 어, 경매를 주관해서 그 경매 부동산에 낙찰 대금이 나오면은 낙찰 대금으로 저희가 나중에 배당을 받게 되고 이런 채권 만족을 얻게 됩니다. 강제집행 절차는, 부동산 강제집행 절차는 보통 근데 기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확실한 뭐 재산, 뭐 재화, 재산이고 재화, 재화, 재화라서, 어, 채권 만족을 받는 데는 확실한, 어, 재산이긴 한, 하지만은, 어, 절차가 좀, 경매 절차가 좀 오래 걸리고 초기 부담, 초기 뭐 비용 부담이 조금 크기 때문에 요거는 혹시나, 어, 저희 청구 금액이 큰 경우, 이런 그 상대방의 재산이, 어, 어, 부동산밖에 없는 경우에는 어, 활용할 때 좀 좋긴 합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유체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유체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은 뭐 말은 어렵지만 유체동산이 이제 말 그대로 저희 일반 사용하는 이런 물건들, 물건들에 대한 강제집행인데, 아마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많이 보셨겠지만은 차압딱지, 빨간 딱지를 붙이는 절차를 통해서 아마 채권 만족을, 그것도 이제 차압, 어, 물건을 통해서 경매를 붙여서 경매에 대한 환가 대금으로 나중에 저희가 배당을 받는 저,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절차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직접 뭐 거주하고 있는 주소지라든지 사업장에다가 직접적인, 어, 압력을 행사하는 거기 때문에, 때문에 상대방이 좀 더 압박이 되시, 될 거고, 어, 저희가 금액이 크지 않은 경우, 유체동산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사무실 집기 아니면, 어, 가전기기 등을 겨-, 주로 이제 경매 집행을 해서 채권 만족을 받기 때문에 금액이 크지 않은 채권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활용하시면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 채권에 대한 강제집행이 가장 이제 뭐 많이 활용하는 강제집행의 형태인데요. 채권이라면은 보통 상대방에 대한 뭐 예금 채권, 상대방이 혹시나 예금 계좌의 통장에 이제 제, 어, 본인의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그 예금 반환 채권이 있기 때문에 이 은, 상대방이 이용하는 은행을, 은행을 상대로 상대방 우리가 청구할 금액을, 어, 어, 강제집행, 채권 압류 및 뭐 추심 명령, 채권 압류 및 전부 명령을 통해서 상대방의 예금 채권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상대방 거래처가 본인의 거래처에 대한 다, 본인도 상, 채무자도 혹시나 자신의 거래처 상대방이 미수금 채권이 있는 경우, 경우가 있고, 본인, 이제 우리가 이거를 잘 알고 있는 상대방이라면은 그 상대방에 대해서도, 어, 채권 압류 집행을 진행할 수 있고요. 이런 미수금 채권도, 어, 금액이 아마 큰 경우에는 실익이 크게 있기 때문에 주로 이런 형태로 채권 압류 집행을 많이 하게 됩니다. 보통 은행에 대한 아, 강제, 강제 이제 채권 압류, 추심 명령, 채권 압류, 전부 명령을 진행하시게 될 때에는 뭐 일금융권, 뭐 은행 저희가 시중에 은행, 어, 사용하는 일금융권 위주로 은행을 저희가 분산을 해서 채권 압류 저, 절차를 진행하고, 보통 은행권이 거래가 막히게 되면은, 어, 상대방이 사업을 운영하는데 많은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에 많은 압박이 될 수 있고, 또 실질적으로 실익을 거두기도 좀 수월한 강제집행 대상의 물건이기 되긴 합니다. 그래서 사-, 상대방이 혹시나 주거래 은행이 어떤 은행을, 은행을 자주 사용하는지 알고 계시다면은 그 은행을 주 메인으로 해서 주변 시중 은행을, 어, 강제 집행하는 게 가장 큰 효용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가압류, 가압류라는 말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혹시 그냥 가압류, 본압, 그냥 압류의 차이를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본 대로 지급명령 절차, 그다음에 판결문, 그다음에 공정증서, 공정증서 절차 등 이런 판결문이나 이제 집행 권한을 확보한 경우에는 바로 이제 압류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압류 절차를 진행하게 된다면은 바로 상대방의 재산을 먼저 묶어두고, 그다음에 묶어둔 재산에 효용 가치가 있는 경우에는 경매를 통해서 저희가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채권 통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심 절차를 통해서 은행으로부터 추심을 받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만족을 받는데, 가압류 절차는 이런 판결문이나 공정증서 등을 받기 전에 미리 재산을 압류하는 절차입니다. 거짓 가짜를 써서 가압류라고 하는데, 가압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혹시나 재산을 좀 빼돌리려는, 빼돌리려는 이제 의도가 있다, 있다든지, 통장을 좀 계좌를 좀 이제 많이 출금을 시켜서 운용을 이제 안 해서 뭐 도주 우려가 있다든지, 이런 이제 절차가 이제 위험성이 보일 때 민사소송이나 지급명령 등 절차를 밟아서 진행하면은 이미 상대방의 재산을 다 은닉한 이후에 진행이 되면은 실질적으로 나중에 다 만족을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미리 가압류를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가압류는 미리 잡아두는, 미리 상대방의 재산을 뭐 묶어두는 절차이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버, 어, 아까 말씀드린 압류 절차에서 경매나 그리고 채권 압류 추심, 전부 명령을 통해서 채권의 직접적인 만족은 얻을 수 없고 가압류는 상대방의 재산을 묶어두는 절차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가압류를 미리 해놓으면은 상대방의 재산을 처분하지, 처분하거나 근저당권 설정을 차단하는 효과를 바, 발행할 수 있고요. 채권, 통장 같은 경우에는 가압류를 미리 해놓으면은 입출금 제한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미리 빼놓는 행위를 막아놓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가압류는 어, 맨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어, 미리 채권자가 청구 금액에 대한 민사소송 절차, 지급명령 절차, 공정증서를 받기 전에 미리 먼저 상대방의 재산을 암, 어, 묶어두는 절차이기 때문에 이게 상, 채권자의 채권이 이제 정확한지 여부가 법원, 법원 쪽에서도 불분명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상대방이 채무자가 실제로 다 변제를 다 완료했는데 어, 채권, 채무자를 괴롭힐 만한 목적으로 이제 압류를 하는 경우, 가압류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담보하기 위해서 실제 청구 금액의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내외의 공탁금을 공탁하도록 명령합니다. 어, 보통 사십 퍼센트 정도 공탁금을 발생, 어, 법원에서 보증 담보로 제공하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제출하라고 공탁 명령이 나오고요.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 반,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는 뭐 보증보험 증권을 통해서 대체하라는 경우가 나오는데, 어, 이십 퍼센트 정도만 하더라도 청구 금액이 뭐 대략적으로 일억으로 했을 때 이십 퍼센트면 이천만 원이니까 이 금액에 대한 공탁금이 법원에 이제 일단 묶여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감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어, 부동산을 좀 이제, 어, 재산 상황이 좀 열악하게 된 상황이 좀 보인다거나 그런 조짐이 보일 때 이런 필요성이 있다면은 미리 가압류할 필요성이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공탁금은 언-, 어, 나중에 판결 절차, 그 다음에, 어, 판결 절차 이후에 강제집행 절차가 다 끝난 다음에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혹시나 가상채권, 뭐 이, 있지도 않는 채권을 청구하지 않는 경우라면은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이라면은 상대방의, 어, 이런 도주 우려가 있다면은 미리 가압류를 하는 것도 크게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혹시나 미수금 채권을 변제 받아야 되는 못 받은 경우, 그리고 변제를 또 해줘야 되는데 이런 지급명령 결정문이 날라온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진행해야 되는지 한번 제가 안내를 드렸고요. 오늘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 혹시나 어, 질문 사항이나 이런 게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확인해서 바로 답변을 드리고, 만약에 추가로 나중에 연락을 주시게, 어, 기회를 통해서 질문 사항 있으시면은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강의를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